40일의 여정. 2007년도의 일. 어머니, 내일은 어디로 가시고 싶으세요? 글쎄, 암스테르담에 나가볼까? 자부가 우리 부부에게 머무는 동안 이용하게 될 대중교통 방법을 소상히 설명해 준다. 그러면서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사용하라며 교통카드 2장을 내민다. 이 카드로 시내버스와 트램을 탈 때 자유롭게 사용하란다. 드디어 다음날 트램을 타고 암스테르담 중앙역으로 향해 떠난다. 암스테르담 관광은 중앙역에서 시작하는데 시내는 벌써 관광객으로 북적인다. 네덜란드는 풍차와 꽃과 운하를 빼고는 설명할 수가 없듯이 모든 도시가 운하로 쌓여 있다. 오늘은 옛날, 그러니까 1983년도에 두 아들을 데리고 여기 왔을 때의 기억을 더듬어 걸어본다. 그때 우리 가족이 묵었던 그랜드 호텔이 왼쪽에 보이고 오른쪽으로는 왕궁도 보인다. 왕궁 쪽으로 걸으니 서교회가 보이고 교회 옆 도로변에 낯익은 조그마한 안네의 동상이 서 있다. 안네의 집은 바로 서교회 옆에 있는데 오늘도 안네의 집을 보려는 관광객으로 줄이 길게 이어져 있다. 1983년 때와 달리 옆집을 현대식으로 고쳐 전시관과 커피점 그리고 기념품을 파는 공간으로 확장된 곳을 통해 밖으로 나온다.
다음 찾을 곳은 운하를 이용하여 둘러보기로 하고 선착장으로 향한다. 유람선은 Red Line, Blue Line, Green Line으로 세 개의 노선으로 운행하는데 Red Line 노선 티켓으로 배에 오른다. 승선 후 구경할 만한 곳에 내리고 탈 수 있어 안내 지도를 관심있게 살펴보게 된다. 우리는 도중에 하선하여 고흐 작품이 전시된 미술관을 찾았고 다리가 아프도록 그림만 보았다. 여행을 하다 보면 나 같은 경우 불편한 것이 있는데 화장실과 음식 문제가 늘 고민스럽다. 아, 난 왜 치즈가 싫은 것일까? 암스테르담에서 하루를 보내고 트램을 타고 집에 도착하니 다리가 아달달하다. 저녁에 작은 아들이 우리에게 이런다. 내일은 알스미어로 오셔서 꽃 경매장을 구경하시죠. 경매장은 스키폴 공항에 인접한 알스미어라는 곳에 있다. 직접 보니 규모가 너무 커서 안내자 없이는 다닐 수가 없다. 카트에 실린 꽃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마치 꼬마 기차들이 경주나 하듯 어디론가 바쁘게 지나간다. 아들의 안내를 받으며 대형 모니터가 있는 경매장과 이곳 저곳을 구경했는데 말로만 듣던 경매장을 실제로 와서 보니 세계 최대의 생화시장이란 말이 실감이 난다. 오늘도 꽃밭 속에서 보낸 즐거운 하루의 여정으로 기억된 날이다. 그날 밤 이번 주말엔 풍차 민속마을에 같이 다녀오자고 아이들이 말한다.
애들과 함께 간 풍차 민속마을은 암스테르담에서 북쪽으로 그리 멀지 않은 곳이다. 잔세스칸스로 불리는 이곳은 마을 사람들이 운영한단다. 풍차 내부를 둘러보는 것과 옛날에 신던 나막신 제작 과정을 볼 수도 있었다. 돌아오는 길에 폴리담이란 마을로 갔다. 이곳은 바닷가인데 범선들이 많고 민속옷을 입고 촬영도 할 수 있는 사진관도 있다. 우리가 갔을 때는 범선 경주가 있어 수많은 범선들이 정박해 있었다. 선술집엔 선원들이 맥주를 마시며 남녀가 어울려 노래 부르고 춤도 춘다. 선창가 선술집마다 사람들로 넘쳐난다. 자유로운 영혼이란 느낌이 든다.